자, 오늘은 네가 하꼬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내가 버튜버인데 평정자 10명 미만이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세요. 그리고 벌써부터 키보드에 손 올리고 네가 뭔데 하꼬 탈출법에 대해서 논하냐 이렇게 악플 다신 분들은 영상부터 끝까지 보고 말하세요. 영상을 끝까지 다 봤는데도 제가 틀린 것 같다? 예, 당신 말이 다 맞습니다. 저는 그냥 제 생각을 말하는 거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고 싫으신 분들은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개인적인 생각을 말하는 거니까 제 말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럼 주제로 들어가서 이 하꼬들이 하꼬인 이유가 뭐냐? 첫 번째, 내가 방송을 켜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하꼬 버튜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데뷔하기 전까지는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다가 영원까지 끌어서 데뷔하거든요. 근데 데뷔 이후에는 뭘 할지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물론 데이 방송 보면 난 저집 방송을 할 거다, 종게임을 할 거다 이러는데 이게 진짜 무슨 콘텐츠 생각이 있어서 이러는 게 아니라 딱히 구체적으로 뭘 할지 정해진 건 없고 일단 방송 키고 청자들이랑 수다나 떨고 게임하고 싶을 때 게임하면서 생각해보겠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본인 말고 볼 수 있는 재미난 버튜버들이 널리고 널렸는데 신입이 그런 마인드로 행동하면 보겠어요? 무슨 내가 버추얼 모델만 가지고 방송 키면 시청자들이 몰려올 거라고 생각하는 건지 저는 그런 생각으로 데뷔하는 분들을 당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데뷔를 하고 나면 무슨 상황이 벌어지냐? 데이 방송 때는 시청자가 50명, 많으면 100명대까지 오지만 바로 다음부터 시청자 수 존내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딱 3개월 지나서 잠수 타던지 졸업공지 올리는 거예요. 아닐 것 같다고요? 그럼 지금 당장 트위터 들어가서 졸업공지 검색해보세요. 데뷔한 지 얼마 안 돼서 졸업한 사람 널리고 깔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데뷔하기 전에 데뷔하고 무엇을 할 건지 콘텐츠를 기획해야 됩니다. 유튜브 쇼츠를 만들든 롱폼 클립을 만들든 아니면 생방송 콘텐츠를 만들든 데뷔하고 나서 끝이 아니고 데뷔 후에 데뷔 전보다 더욱 바쁘게 움직이셔야 되는 거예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예요. 그건 바로 시청자들이 적기 때문이에요. 하꼬니까 당연히 시청자가 적은 거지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일단 들어보세요. 시청자들이 적은 상태로 계속 방송을 하게 되면 그 적은 시청자들과 유대감이 생기고 채팅 하나하나 다 읽어주면서 방송이 고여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면 방송이 고이니까 유입이 들어와도 진입장벽이 생겨서 정착을 하지 못하게 되는 악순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도 말했지만 유튜브에서 꾸준한 새로운 유입을 계속 만들든 대규모 서버나 합방, 스트리머 대회 같은 것을 주기적으로 참여하면서 몸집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그냥 생각 없이 생방송 켜서 청자들이랑 떠드는 게 아니라고요. 아시겠어요? 음식점에서 음식이 맛있는 건 당연해야 되듯이 스트리머가 스트리밍은 당연히 잘해야 되는 거예요. 음식점이 음식만 잘해야 되는 게 아니라 마케팅도 해야 되듯이 버튜버도 마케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까 제가 말한 유튜브나 그런 게 되겠죠? 본인 클립 올리든 쇼츠를 올리든 합방에 참여하든 제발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안 하면 정확히 3개월 뒤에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이러면서 졸업공지 올리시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전 시청자는 적지만 이분들이 소중해서 계속 방송할 것 같은데요? 예, 그거 자체는 아주 좋은 마인드입니다. 근데 우리 냉정하게 생각해봅시다. 그 사람들이 얼마나 본인 방송에 남아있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청자들은 평생 남아있을 거예요 이렇게 말하겠죠. 근데 본인도 한 번 덕질한 사람 평생 덕질하시나요? 아니잖아요. 모든 것에는 질림이 존재한다고요. 당신이 재미도 없고 노력도 안 하고 가만히 방송 안 키고 반복되는 소통만 하면 계속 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청자들이 질리지 않도록 계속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시청자들을 너무 신경 씁니다. 아, 물론 당연히 청자들을 대상으로 방송을 하는 거니까 신경을 써야 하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요, 청자 한 명씩 들어올 때마다 누구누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한다던가, 게임 같은 거 하면서 채팅 치던 사람이 채팅을 안 치면 누구누구님 저 지금 어디로 갈까요? 이러면서 채팅 유도하고 이런 걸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지금 본인이 게임을 하다가 지루한 것 같으면 환기시킬 겸 채팅을 유도하는 건 괜찮은데 시청자 누구 한 명을 콕 집어서 물어보고 그런 거 말하는 겁니다. 근데 솔직히 시청자들이 적으면 적을수록 더 신경이 쓰이기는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럴 때 난 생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유튜브 녹화를 하고 있는 거다 이런 마인드로 임하면 좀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하꼬가 평생 하꼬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아, 물론 지금까지 한 말들은 취미로 방송하는 분께는 해당 사항 없으니까 키보드에서 손 떼주시길 바랍니다. 이 밖에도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걸 전부 말하게 되면 24시간도 모자라기 때문에 오늘은 이쯤 하도록 하고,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제가 오늘 말했던 거 이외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제가 썸네일 어그로를 좀 심하게 끌고 영상에서 멘트를 좀 세게 치긴 했지만 저는 지금 현존하는 모든 버튜버분들을 존중하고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들 모두 떡상하셔서 이 버튜버 판이 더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버튜버와 관련된 주제 하나 가지고 떠들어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